Hi hi.
아, 하이. 나 어, 맥크리 해도 되지?
음, 뭘 해도 되지.
어. <clears throat> 넌 뭐 할 건데?
나는 힐러 해야겠지.
어, 어. <laughs> 내가 힐러를 못해.
이거 뭐 거의 힐러야. 애들이 힐러를 안 해.
어? 자?
음,
어, 아, 골드네? 그 골드가 섬멸전 골드야? 아니면, 아, 둘 다 골드구나? <laughs> 너 금을 좋아하나 보네?
그렇지.
어, 경쟁이든 섬멸이든 다 금이네?
어. <laughs>
<laughs> 어, 네. 그 갓크리 증폭 있는데?
아, 아, 그래?
에, 밑에 맥크리 있다, 밑에 맥크리. 오른쪽 지하 일 층에 맥, 오른쪽 맥크리 한 대.
라인아, 오른쪽으로, 오른쪽 방 밑으로 돌진해버려. 돌진, 거기서 돌진.
돌진을 하라고?
어, 거기서 돌진.
아, 맥크리 따고!
망치 둘러, 망치 둘러. 나 빨대 꽂았잖아.
아, 일 층에 맥크리 필. 어, 컷.
망치 둘러, 그냥. 다 죽여, 다 죽여.
설비 컷. 바스 있잖아, 피해, 바보킹들아.
아이고, 그냥 싸워, 그냥.
아, 바스 없구나.
그렇지.
포탑 파괴.
망치 둘러, 그렇지.
다 놓쳤다.
야야야, 이거, 이거.
야, 밑에 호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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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라인아, 이겼어. 어때? 오케이, 라인 잘한다.
나이스.
어, 어, 우리 갓크리.
어때, 라인 할만하지?
어,
가크리만 지금 불타네.
메르시 가능해?
메르시 했잖아, 지금.
아, 아까 했었어? 누가 있는데?
방금 했잖아. 내가 했잖아, 내가.
아, 너가 있었어? 아, 있었어?
어.
아, 몰라. 나 제나타밖에 못 만나서.
아, 그래?
그래. 했었구나.
음.
아하, 그러면, 아, 겐지를 해볼까?
야, 가크리 탱커 해야지. 내가 또 빨대 꽂아줄 건데.
어, 그래? 알겠어.
뭐 할까?
윈디, 윈디 가자. 윈디하고 겐지.
제, 젠나타를 했구나. 아, 그러면, 그래. 브리기테로. 어, 잠깐만. 아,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원일이네.
어, 괜찮아.
그럼 딴 거 했었어야 되는데.
괜찮아, 내가 딜로 끝내줄게.
힐이 너무 안 들어가겠다.
아, 쟤 파라 있어. 야, 우리 파라 자리가 메이밖에 없다.
아나 했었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쟤네 파르시야. 내가 메르시를 따볼게. 너 못 딸 것 같은데, 내가? 야, 내가 겐지로 딸 수는 없잖아.
녹는다, 녹는다.
야, 거기 파라 있어서 가면 큰일 나.
오케이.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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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충전의 기로 파라 땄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뒤에 리퍼.
어. 삼 대, 이 대, 이 대 오, 이 대 오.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방 안에, 방 안에 지났다. 상대기지, 상대기지.
오케이. 잘했다. 하나, 하나, 하나. 디바, 디바.
오케이, 잘했다.
점수 이 대 영.
어, 튕겨내기로, 어, 딴 거 봤어, 봤어.
아니, 너네 거기에 있으면 파라가 무조건 쏜단 말이야. 뭉쳐 있어서. 쟤네 파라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 있으니까 일단 파라 잡을 걸 꺼낼게 일단.
튕겨내기로 잡는 거 봤어. 아, 이거. 나, 이 아나가 영 점 오 인분 아나거든?
아니 근데 아나로 힐 밴으로
줘 내가 할게, 줘 내가 할게.
된다고?
하나만 힐 밴만 잘 던져도 끝나. 생이 없는데? 일단 이 대 영이니까 뭘 해- 아무거나 해봐. 아, 솔저 한 삼 개월 만인데?
어디로 갈게요? 일로?
난 왼쪽으로 갈게. 오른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호그 또 나왔다. 파라 또 떴어. 그럴 줄 알았어.
호글벤, 호글벤, 호글벤.
오른쪽. 야, 메이 있어. 야, 살려줘.
어디, 어디, 어디?
아, 나 오른쪽. 빠잉.
죽었어, 죽었어? 아, 솔저 죽었네.
어, 아, 나 메이한테 잡혔어. 아,
야, 뒤에 파라 있다. 이 방 안에 파라 있어, 이거. 뒤 조심, 뒤 조심.
아, 메이 때문에. 한조가 파라 따야겠다. 왼쪽에 메이 있어.
어, 땄어, 땄어, 땄어.
왼쪽에 메이 있어. 거기 앞에.
야, 우리, 어, 그, 메이 하나밖에 없다. 이거 이겼네.
어, 고생했어, 얘들아.
이거 잡으러 가자.
아, 끝났다, 이거. 아, 불쌍해.
나이스.
오케이.
뭐야.
스고링. 야, 이거 라인 정말 잘했다.
정말 잘했지.
음. 네. 아, 이거 따라 내려갔구나.
간다요. <laughs> 아.
원래, 야, 솔직히 칠십이 퍼센트. 수고.